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좋은 날 주시고 건강한 몸 주셔서 이렇게 방송국에 나와 하나님 말씀을 선포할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세신방송에 선포되는 모든 말씀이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 많은 사람들이 듣고 은혜 받을 수 있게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님들이 충만한 은혜가 될 수 있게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기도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성경은 시편 42편 1절부터 11절까지인데 5절과 11절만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본문을 읽고 믿음의 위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위력이라는 말은 위대한 힘, 그리고 뛰어난 힘을 말합니다. 내가 믿음이 있으면 이렇게 위대한 힘을 발휘할 수 있고 남보다 뛰어난 힘을 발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시인은 불안과 고난을 지적하면서 이 불안과 고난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가 그 비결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시간 말씀을 듣고 보다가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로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인간은 불안을 가진 존재라는 얘기입니다. 저도 마찬가지만 사랑하는 성도 모든 여러분 다 불안을 가진 존재인 것입니다. 자녀를 가진 부모들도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아이를 자랄 때는 이 아이가 잘 자랄까 근심하면서 불안합니다. 조금 더 커서 청년이 되면 잘못된 길로 가지 아니할까 하여 두려워하며 떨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장가나 시집을 보내면은 이들이 장가를 가서 잘 살 수 있을까, 아니면 시집을 가서 잘 살 수 있을까라고 불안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녀를 가지지 못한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불안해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가 하면 인생의 황혼길에 있는 노인들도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내가 혹시 갑작스레 쓰러지지는 않을까? 그렇지 않으면 내가 치매에 걸리지 아니할까 하고 불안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큰 야망을 꿈꾸는 청년들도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현대의 철학도도 또한 문학을 하는 문학도도 신학을 하는 신학도도 불안에 떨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인간의 모든 질병의 77%가 불안 때문에 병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럼 왜 이 불안이 내게 올까? 왜 불안이 올까? 불안이란 말은 마음이 편하지 못한 것이 불안입니다. 먼저 서로 믿지 못하는 불신 때문에 불안이 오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웃이 이웃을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친구가 친구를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부모가 자녀를 믿지 못하고 자녀가 부모를 믿지 못합니다. 형제가 형제를 믿지 못합니다. 그런가 하면 남편이 아내를 믿지 못하고 아내가 남편을 믿지 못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성도가 성도를 믿어야 되겠는데 성도를 믿지 못하는 그러한 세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목회자가 목회자를 믿지 못하는 그러한 세상이 점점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왜 불안이 오느냐 하면은 질서가 파괴되었다는 얘기입니다. 동방예의 지국인 이 나라는 과거에는 서로 존경하며 사랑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현대는 어떻습니까? 예를 듣는다면 옛날 젊은이가 담배 피우는 모습과 현재의 젊은이가 담배 피우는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옛날에는 젊은이가 담배를 피우다 동네 어른이 지나가면 도망가서 숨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젊은이들은 떳떳하게 담배를 입에 물고 버젓이 피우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절이라는 것은 찾기가 힘든 그런 세상이 되고 말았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기계 문명으로 생기는 비극 때문에 불안이 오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모내기 할 때 농촌에서 서로 같이 힘을 합쳐서 모를 냅니다. 추수할 때도 그렇게 하고 타작을 할 때도 품앗이를 하면서 서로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지붕을 일 땐 지붕을 일 때 온 동네 사람들이 모여서 볏짚으로 영을 엮어서 지붕을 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과거에 그럴 때는 정이 넘치고 서로 사랑이 넘쳤습니다. 그런데 오늘날은 모를 심을 때 어떻게 합니까? 이양기가 모를 다 심고, 그리고 벼 빌 때는 콤바인이 벼를 다 빈 것입니다.
앞으로 점점 더 기계의 문명으로 인해서 우리의 사랑은 점점 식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생명 없는 기계를 더 좋아하니까는 불안에 떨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핸드폰을 통해서 많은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집에서 컴퓨터로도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일시적인 우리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을 점망정 진정한 마음의 영의 즐거움을 줄 수 없는 것입니다. 왜 불안하느냐 하면은 성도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 하나님을 떠나 있기 때문에 불안이 오는 것입니다. 죄와 죽음 때문에 불안과 고난이 오는 것입니다. 성경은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영생이라고 말씀했습니다. 내가 죄를 지을 때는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 또 불안해하느냐 하면은 내일 일을 모르기 때문에 불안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 불안과 고난을 어떻게 해야지만 이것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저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의 믿음만이 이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극복이란 말은 고난을 이겨낸다는 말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만 바라볼 때 어떤 고난도 이겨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절에 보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그랬습니다. 나에게 믿음이 있고 그것을 바라면 그것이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내가 보지 못했지만 그것이 증거로 내게 나타난다는 얘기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야만 합니다. 욥은 절망 속에서 찬양했습니다. 욥이 포도주를 마실 때 소는 밭을 갈고 나귀는 풀을 뜯을 때 스바 사람이 다 뺏어가고 칼로 종을 죽였나이다 하면서 한 종이 와서 이야기합니다. 욥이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데 그 말이 떨어지기 전에 또 한 종이 와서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양과 종들을 살라버렸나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 말을 하자마자 또 다른 사람이 와가지고 다른 종이 와서 갈대 사람이 새 무리를 지어 갑자기 낙타에게 달려들어 그것을 빼앗으며 칼로 종을 죽였나이다 하고 나만 살아왔습니다라고 욥에게 얘기합니다.
그 말이 떨어지긴 해 또 다른 종이 와서 얘기합니다. 주인의 자녀들이 마침내 집에서 식물을 먹고 즐기고 있는데 큰 거친 태풍이 일어나 집 네 모퉁이를 침해 그 형제들이 다 죽었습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기에 욥의 태도를 볼 수 있습니다. 욥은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라고 했습니다. 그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경배한다는 것은 정말 힘든 일입니다. 정말 믿음의 위력, 믿음의 힘이 생기려면 이러한 믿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로되 내가 모태에서 적신이 나와 싸운즉 또한 적신으로 그리로 돌아갈지라. 주신 자도 여호와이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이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니다 라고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 상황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어떠한 극한 상황에 있겠습니까? 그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리고 찬양을 드릴 때 놀라운 역사는 일어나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점치는 여인을 구해두고 그 귀신을 내어 쫓아주고서는 그가 감옥에 갇혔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할 만도 한데 그들은 한밤중쯤 되어 하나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모든 죄수들이 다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작스레 큰 지진이 일어나고 옥토가 움직이고 그리고 문이 다 열리고 매였던 것이 다 풀리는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때 이러한 놀라운 역사를 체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습니다. 앙망이라는 말은 우러러 바라봄입니다. 과연 나는 하나님을 얼마나 우러러 바라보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우러러 바라보면은 내게는 아무리 다른 극질하여도 그리고 걸어가도 나는 피곤치 않고 독수리같이 힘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40편 31절에 보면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곤피치라는 말은 내가 피곤하여 기운이 없어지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내가 하나님을 앙망하면 무슨 일을 해도 피곤치 않고 힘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모든 무거운 짐을 주께 맡겨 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내가 기적을 체험할 수 있고, 그리고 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무거운 짐을 주님께 맡겼습니까? 그러면 그것을 다시 생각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그것을 버렸으면 버린 것을 생각하는 것은 버린 것이 아닙니다. 내가 주님께 맡겼으면 주님이 이렇게 해주실 것이라고 믿고 나갈 때 역사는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라고 시편 55편 22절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의 모든 짐을 맡겨주기를 바라고 계신다는 얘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느부갓네살 왕 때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면은 풀무불에 집어넣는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거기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왕의 신상에 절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우리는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같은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들은 어떠한 믿음을 가졌냐면 하나님 이렇게 해 주시옵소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해 주실 것이라고 믿고 나갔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뭐라면 그렇게 하지 아니할지라도 나는 왕의 신상에게 절하지 않겠나라고 그런 믿음을 가졌을 때 그들은 풀무불에서 살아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다니엘서 3장 17절에 보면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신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 또 건져내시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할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 절하지 아니할 줄 아옵소서라고 대답했습니다. 하나님께 믿고 맡기고 그 다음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섭리만 굳게 믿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섭리라는 말은 우주를 다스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다니엘서 6장 23절에 보면 이는 그가 자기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건 누구냐면 다니엘이 사자 굴 속에 들어갈 때 하나님을 믿고 그대로 들어갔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있으므로 사자의 입을 봉하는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다니엘처럼 믿고 나갈 때 역사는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어야지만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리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나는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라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나만 사랑한다라는 것을 믿고 또한 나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것을 고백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라는 것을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저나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통해서 나를 통하여 선을 이루시기 위하여 불치의 병과 모든 것을 고쳐주리라 믿고 있을 때 그와 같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11절에 보면 하나님을 바란다는 것을 믿고 기도하라는 얘기입니다. 11절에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나는 내 얼굴을 도우시는 내 하나님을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라고 했습니다. 믿음을 갖는다는 것은 정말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을 갖고 있으면서도 그 믿음의 그 힘을 체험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것입니다. 믿음의 위력은 홍해를 갈랐습니다. 그리고 홍해를 육지같이 이스라엘 민족이 건넜던 것입니다. 믿음의 위력은 반석을 쪼개서 물이 나왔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지팡이로 쳤을 때 거기서 물이 나왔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믿음으로 앉은뱅이를 일으켰던 것입니다. 믿음의 위력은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믿음이 세상을 바꿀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환경을 바꿀 수가 있고 나의 모든 병마가 치료될 수 있고 또한 내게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것입니다. 내게 믿음이 없으면 그런 역사는 일어날 수 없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불치의 병과 모든 질병과 모든 문제에서 승리하셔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